매일 묵상 23년 1월 26일 목요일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며 살라. 고린도후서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드로아에 갔을 때 주 안에서 내게 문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치 않아 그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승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모든 장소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낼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들에게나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이나 어떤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냄새입니다. 누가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탁하게 하지 않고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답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복음을 위해 수고하다가 고통을 겪는 성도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되고 그 향기로 인해 생명이 전해짐을 깨닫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3절에 디도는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개종한 할례 받지 않은 헬라인으로 바울에게 신뢰받는 동역자이자 유능한 목회자였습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와 그레데 교회에서 목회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과 논쟁이 있었을 당시 디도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동행하기도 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언제나 고통을 수반합니다. 그래도 사랑은 고통을 감수할 만큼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주님은 고통을 견디면서 교회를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삶에 아름다운 향기가 있게 하십니다. 첫째, 바울의 고통. 바울이 드로아에 당도하자 그곳에 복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알 수 없어서 괴로웠습니다. 그가 고린도 교회를 생명처럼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주님 안에서 누군가를 향해 품은 사랑이 크면 클수록 안타까움과 고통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둘째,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 바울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죄와 절망을 이기는 승리가 있게 하시고 그 승리의 향기가 복음 전하는 자들을 통해 널리 퍼지게 하십니다. 셋째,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르심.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생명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르셨습니다. 그 향기를 거부하면 죽음에 이르지만 받아들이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과 그로 인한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며 복음을 힘써 전해야 합니다. 어느 곳에서나 누구 앞에서나 선한 삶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십시오. 그와 함께 향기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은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멸망을 향해 가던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성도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자주 고통하며 씨름하는 인생의 어두운 밤을 걸어갑니다. 그러한 암담한 상황이 없었다면 어쩌면 그들은 향기보다 썩는 냄새를 피웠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더 멋있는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계십니다. 더 아름다운 향기를 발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암담한 상황 속에 밀어넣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확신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사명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